아이고, 오늘, 오늘 토요일이잖아.
신인님. 예,
많이 왔네. 내별 만무 들어가라. 아이, 저 밖에도 만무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천무 들어가라. 아이고, 조용히 앉아야 돼.
예, 여러분 모두 천천히 앉으세요. 예, 천천히 앉으세요.
아,
예, 예, 편안하게 천천히 앉으십니다. 자, 여러분 최고의 목소리로 신인님 강탄봉축 올립니다. 시작! 신인님!
목소리가 되게 크네. 어, 근데 뭘 달라는 것 같아 또. <laughs> 어, 입장료만 내면은 하늘궁에 와서 신인을 만나는 게 굉장히 쉽죠? 네. 근데 백궁 천국에 가면 그렇게 쉽지가 않아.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복받은 사람이야. 천 명을 만나면 한 명 정도가 하늘궁을 따라와. 왜? 구십구 퍼센트는 동물로 가야 될 사람들이야. 근데 그걸 아무리 끌고 와봐.
안 와요. 알겠죠? 네. 될 사람은 유튜브 보고 그냥 와. 자기 갈 때가 된 사람. 알겠죠? 네. 그래, 안 된 사람은 무조건 허경영 이야기하면 뭐 그 사람이 사기꾼이다. 옛날에 결혼하면 일억 준다고. 그 전부 거짓말이다. 이러죠? 네. 근데 그게 거짓말이 아니야. 나라 살리는 일이야. 알았죠? 네. 여러분들이 그냥 하늘에 와서 신청만 하면 신인을 만나는데 안 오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앉을 자리가 있는 거야. 그 사람들이 다 와봐. 진짜 나를 봐야 될 사람은 밀려서 못 들어와. 그러겠죠? 어, 그 사람 막 힘센 사람들 데려와서 막 밀고 들어올 거야, 아마. 그러겠죠? 그러니까 진짜 천국 가야 될 사람이 못 들어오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천 명한테 이야기하면 한 명이 오게 돼 있는 거야. 그렇게 힘들겠죠? 네. 그걸 알아야 돼. 뭐 가면 뭐 방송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다. 전부 거짓말이야. 알았죠? 네. 진짜를 몰라서 그래요? 네. 그 진짜가 정말 불교의 십계명이나 기독교의 십계명의 첫 번째를 모르면 그 다음번은 하나 많아야. 맞아, 맞아. 신인인 줄 알면은 하나도 사기로 안 보여. 근데 신인이 아니라 생각하면 전부 사기야. 아, 맞아, 맞아. 전부 안 믿어지지. 그러죠? 그러니까 그래 하시고, 시간이 없어. 길게 이야기할 수 없는데 소리소리 지르니까 레벨만 기다리고 있지. <laughs> 백무 들어라! 저 밖에도 백무 들어가라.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해당이 없습니다. <laughs> 유튜브 보는 사람들도 오늘 백무 들어가라! <laughs> 특별히 봐주네. 오늘 삼 일째라고 저 태극기 들고 온 사람들이 있네. 이야, 태극기가 막 휘날리네. <laughs> 전남 광주는 확실히 머리가 좋네. <laughs> 그 노래가 상당히 철학적이지? 이제 식으로 그러는데 한 군데를 거꾸로 하네. 아, 어, 그거 재밌어. 레벨 광주에서 온 사람이 이천무 들어가라! <laughs> 아주 노래가, 오늘 아침 노래가 참 철학적이죠? 어, 아주 그 노래가 좋아. 근데 하늘궁 안 오면서 저런 노래만 부르고 있으면 되나?
그래 안 그래? 맨날 바퀴만 도는 거지. 자동차 바퀴가 돌면 뭐하노? 그래 안 그래? 그죠? 어, 떠나야지. 근데 저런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무의도식이라고 그래. <laughs> 무의도식 하다가 한평생 가버려. 그러니까 노래를 잘 만들어서 그 저거 누가 누가 불렀죠? 방실이가 불렀지. 아주 철학적인 노래야. 그죠? 어, 방실이 노래 중에 저게 제일 좋은 거네. 어, 아주 레퍼토리를 잘 택했어요. 아주 오늘 광주 사람들 땡 잡았다.
예. 다음은 평택 북부영성센터 이종길 천사 전우가 남긴 한마디를 올리겠습니다.
어, 음. 아니, 강원도에서 왔다면 전우가 남기는 한마디가 괜찮은데 <laughs> 어디 평택에서 뭐 전우, 아, 그것도 군부대가 있지. 미군 부대가 있지. 어, 불러봐요, 한번. <laughs> 평택 전체 이천무 들어가라! <laughs> 내가 월남 갔다 온 걸 어떻게 알고 전우가 남기 불러가지고 노래는 못 불러도 점수를 많이 줬지. 어, 노래는 우렁차게 불러야 되는 노래야. 어, 아주 잘 불렀어요.
신인님 특별 무대를 한번 올려야겠습니다.
특별 무대.
예, 일본 지역은 어, 사이다마입니다.
어, 어, 어.
이름은 이토이시고요. 어, 노래 제목은 아오조라인데 이건 한국말로 푸른 하늘. 예, 푸른 하늘. 아까 또 뭐라 그랬어요? 오케이, 푸른 하늘입니다. 예, 오셔요.
푸른 하늘. <clears throat>
어, 신인님, 일본에서 처음 오신 어, 일본 분입니다. 예, 한국말은 전혀 못하십니다.
아, 그래. 아, 한국말 못하네.
예, 오케이.
아, 아,
예, 예. 자, 여기서.
아.
오케이.
레벨 이천무 들어가라.
어, 신인님, 이 제목이요.
확실히, 어.
아, 푸른 하늘 천국 티켓이랍니다.
아, 그런데 일본 말이 그 상당히 우리하고 많이 다르죠? 어, 영 말이 말 같지가 않아. <laughs> 뭐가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저를 밟고 가시옵소서, 이렇게 말이 좀 아름다워야지. 뭐, 뭐, 그, 뭐, 어? 말이 좀 그렇죠? 어, 뜻은 되게 좋은 모양이야. 우리 저분이 몇 살이지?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
오늘 처음 오셨습니다.
어, 저분이 일본 사람 치고는 복이 많은 사람이야. 한국에 와서, 어, 축복 받으셨나? 축,
오늘 축복 받으셔요? 예, 오늘 축복합니다.
축복 받았어요?
예. 오늘 받으러 왔습니다.
오늘 받으러, 아, 받으러 왔어.
예.
어, 그냥 복이 많은 사람이야. 그래서 말은 뭐 이상해도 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 <laughs> 아유.
우리 일본 우리 회원들께 레벨 좀 주십시오.
어, 우리 일본에 있는 회원 전체 레벨 만무 들어라! <laughs> 아, 대단히 아주 내가 많이 주죠? 아, 요새 요럴 때 올려놔야 돼. 지금 다 했나?
예.
어, 내가 지금 레벨을 많이 주는 이유를 여러분들은 몰라. 왜 이 갑자기 레벨을 많이 주나? 알았죠? 예, 하, 낙서가 끝나고 이제 하도로 들어가는 시기야.
예.
어, 그러니까 낙서는 어, 선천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후천이 오죠. 후천은 이제 하도가 오는 거야. 그러면 선천은 전체 수를 목이 삼, 팔이거든. 중앙에 선천은 오와 십이 있어요. 오가 있다고. 그러면은 다 합치면은 동서남북 합치면 사십오야. 낙서가. 그러면 사십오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모든 전쟁이 끝난다는 거예요. 아주 복잡한 전쟁들이 끝난다는 소리예요. 독일도 끝나고 일본도 미국이 빨리 원자탄을 만들어가지고 끝을 내버려요. 그러죠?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에 내가 태어났죠? 그러면 천구백오십 년에 아직 하도는 이제 후천이 시작되는 게 내가 태어난 시점이야. 그럼 후천은, 하도는 전체 합수가 얼마냐면은 오십오예요. 그러니까 오십사 년에 전쟁이 끝나고 육이오가 끝나고 오십오 년부터 내가 진주의 지수면에 도착하지. 그래, 그래요. 지수에서 발을 붙이는 거야. 탄생지에서 서울에서 지수 도착한 게 오십오 년이야. 알았죠? 그게 후천 시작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오십오 후천 시작이 왜 후천은 왜 사십오인데 오십오냐? 중앙에 토에 십이 붙어요. 오와 십이 중앙에 있고 선천은 오밖에 없어. 그러니까 선천은 전체 합치면 사십오, 후천은 십이 더 많으니까 오십오. 알았죠? 그래서 이 후천은 선천하고 완전히 추숙이니까 달라집니다. 이제 알곡을 추수하는 때잖아. 그래서 이 후천은 추수하는 자가 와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어, 이 선천수는 전부 합쳐봐야 얼마요? 사십오. 알겠죠? 어, 여러분 그 숫자는 알지? 어, 화수목금 토 숫자가 다 합치면 사십오. 후천은 얼마? 오십오. 사십오에 뭐가 플러스 돼? 선천에는 중앙토가 오야. 후천에는 중앙토가 오, 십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십이 더 플러스 됐지. 그러니까 오십오. 두 개 합치면 백이 돼야 돼. 선후천 합쳐서 백이 돼야 지구가 완성되는 거야. 무슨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백을 마무리하러 와 있는 거야. 알겠죠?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복잡한 거라 여러분들이 잘 못 알아듣지만 내가 그래도 한 번씩 알려줘야 돼. 어, 그럼 뭐 하도가 뭐고 낙서가 뭐냐? 선천은 낙서고 하도는 후천 시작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 후천에는 결실을 위한 자가 오고 선천에는 일을 벌리는 와서 떠들다가 그냥 가버렸잖아. 내가 그래 안 그래요? 그냥 잡혀가서 죽는 거야. 알겠죠? 이 이제 후천 시대가 시작됐다 이 말이야. 알았죠? 어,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육이오가 끝나고 휴전이 오십사 년에 돼. 알겠죠? 오십오 년에 내가 우리 고향 진주에 도착하는 거야. 알았죠? 그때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야. 알겠죠? 음, 그래서 뭐, 어, 뭐 다른 거 뭐 질문.
신인님 혹시 하도가 선천이고 낙서가 후천이로 알고 있었는데요.
음, 음. 어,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해석을 잘 알아놔야 돼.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가고 나면 또 봄이 와, 안 와? 그러니까 언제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멈춰버리나? 하도와 낙서가 같이 돌아가는 거야. 같이. 알았지? 그거는 신인이 이야기하는 게 더 무서운 거야. 아, 알겠지? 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후천은 선천을 위한 또 준비야. 알겠지? 그러니까 후천이 선천을 위한 준비가 돼버려. 이게 동그라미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겨울은 뭐라고 볼 수 있어? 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무슨지 알겠지? 그러니까 선천, 후천을 잘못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어. 신인이 알려주면 그게 오리지널이에요.
예.
알았지? 그러니까 말을 잘못 들을 수가 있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인데 겨울은 또 하나의 봄이야. 그지? 그 선후천이 연결돼 있지. 알았지? 음, 그거를 이게 선천이다. 이게 선천이다. 그건 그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사람마다 달라요. 알았지? 근데 후천은 어, 결실의 계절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결실의 계절이 하도란 말이야. 그지? 어. 근데 그걸 씨를 뿌릴 때를 하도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봄, 여름은 지났단 말이지. 이제 가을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예. 그거는 각 도마다 좀 다를 수 있어. 무극대도가 다를 수가 있고, 또 뭐 정산도가 다를 수 있고, 대순진리가 다를 수 있겠지. 예. 그러나 우리 민족의 내가 하늘에서 와서 정하는 것은 후천이 시작되는 거야. 그 길목에 내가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거야. 그때 내가 다섯 살 때 시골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내만 보면 막 병이 낫고 막 그랬잖아. 그, 그때부터 능력이 발휘된 거야. 내 천만 명이면 낫고. 그러나 시골 도착하는 오십오 년 이전에는 우리 어머니하고 서울에 있었지? 네. 피난 갈 때 그때까지는 기적을 보였나 안 보였나? 안 보인 거야. 오십오 년부터 사람들이 내 천만 명이지만 막 고쳐지고 기적이 막 일어났지? 그래, 그렇게 정해져 있어. 선천, 후천은 하도와 낙서가 그대로 나하고 맞춰져 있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내가 뭐 저 사람이 둘러대는 건가? 그게 아니야. 다 둘러맞아. 연도도 맞고 이름도 맞고 막 모든 게 정해져 있어요. 한치의 오차가 없는 자가 나야. 알았지?
그럼 신인님 오십팔 년이 여기 하늘궁에 왔는데요.
음.
지금 이 시점에 만무씩 이렇게 레벨을 많이 주는 이유는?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선천, 후천, 이제 후천에서 여러분을 만났잖아.
네. 네. 네.
그래, 안 그래?
팔 년 만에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이제 결실을 하려니까 여러분들이 이 바뀌는 이런 계절이야, 지금.
네.
요 계절에 여러분들이 면역을 많이 올려주는 거야. 레, 레벨이 많이 올라가야 여러분들이 저 세상 악랄한 사람들한테 안 밀려.
아.
세지는 거야. 그래서 엄청난 무기를 넣어준 거지. 어. 어? 그러니까 몸도 좋아져 버리고, 부부, 부부지간도 좋아지고, 뭐 잘 안 되던 게 풀리고, 막 이렇게 되게끔 엄청난, 그러니까 레벨이 오만 무 정도 돼버리면 그냥 아프던 사람도 확 달라지고 막 이러잖아. 꼭 가야 될 사람은 가지만은. 그래, 안 그래? 그 레벨이 만무가 다르고 오만 무가 다르다. 그럼 이 하루에 와서 삼만 무를 받아갈 때도 있잖아. 네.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거야. 알았지? 어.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혼란한 시기, 이렇게 국가가 좀 혼란하지? 그래서 여러분이 국가가 혼란하니까 경제가 없지? 요럴 때 내가 여러분 레벨을 엄청 넣어주고 있는 거야. 어, 알았지?
어? 근데 이제 대통령이 이제 뭐 결정이 되고 나라가 안정이 되면은 또 달라져 버려, 내가. 그때는 짜요. 레벨, 레벨 삼, 십 모, 이십 모, 여러 번 앉아 있어. 알았죠? 네. 지금은 여러분들이 레벨이 너무 부족해. 이거를 막 올려놔야 돼. 그래 여러분들이 요 바다를, 이 험난한 이 시대를 이겨나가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내 지지자들만 그렇게 강해지는 거예요. 축복 안 받은 사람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무슨지 알겠죠? 천 명한테 가서 허경영한테 가자. 그 미친놈한테 왜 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복이 없는 자들한테 그 아무리 내 이야기를 해봐. 그죠? 어, 그 사람들 얼굴을 보면 여기 술, 여기 담배, 여기 도박, 뭐 여기 마약, 뭐 이렇게 얼굴에 써 있어. 근데 그 사람한테 신인을 이야기하면은 되겠나? 저런 사람은 일본에서도 듣고 오잖아. 올 사람은 와요. 그러면 우리는 천만 명을 만드는 거지 팔십억을 데려가려고 하는 거 아니지? 그 다음 여러분들 천만 명이 데려오고 가는 거야. 알아요? 안 그래요? 어? 여러분들은 여기 와서 앉아있으면 나를 보잖아. 이거, 이거는 한번 보고 죽어도 원도 없어요. 어. <laughs> 오케이? 시간이 없어. 질문 빨리 하고 끝내자.
예, 신인님, <clears throat> 신인,
우리 시간을 꼭 지켜야 돼요. <laughs> 내가 시간 이야기하면 좀 이상하죠? 어, 재미가 있잖아. 시간은 항상 중요한 거야. 알았지?
예, 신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어, 투자의 전설로 불리우는 워렌 버핏과의 점심 식사는 경매로 이백오십사억 원에 낙찰되어 왔습니다.
음. 음.
어, 이처럼 세계적 거물과 소통한다는 것은 어, 금전적으로 엄청난 가치인데요. 어, 지구를 넘어서 우주적 거물이신 신인님께서는 지금은 하늘 같은 자비심으로 모두에게 동일한 가치로 대면 상담을 예.
나는 이백오십사억을 받는 게 아니고 워렌 버핏은 인간이야.
네.
그죠? 나는 여러분들한테 한 사람당 얼마나 받아야 되겠어? 천조를 받아요, 천조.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 어, 천조가 없잖아. 그래, 안 그래? 대려 내가 줘요, 내가. 내가 천조를 준다니까. 알겠죠? 인간은 뺏어가는 거야. 뺏어가지만 나는 되려 말로 주는 거야, 말로. 말로 주고 대로 받아. <laughs> 알겠죠? 어, 인간들은 대를 줘놓고 말로 받아요. 그, 그런 심보가 있어. 그런데 지금 이 경제가 어려워지는데 여러분한테 내가 엄청난 에너지를 넣어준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레벨을, 어, 나 따라 닫지 마라. 닫지 마라. 열어놔라.
응? 어, 좀 있으면 이제 나빠? 그럼 좀 닫아놔. 음. 음. 알겠죠? 어, 그래서 우리는 내가,
네, 신인님, 그래서 어, 머지않은 미래에 전 세계인들이 하늘궁에 몰려오게 되면 그들에게는 이제 상담 비용이 좀 바뀌는지 궁금합니다.
어, 음. 아, 그거는 내가 그때 가서 정하지. 아, 요, 여러분 초창기에는 여러분들이 땡 잡았어. 네. 나중에는 내가 직접 만나는 게 어려울지도 몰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초창기니까 나오면 기다리기만 하면 만나잖아. 근데 나중에는 어, 지금 갑자기 급해가 공항에 가서 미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온 사람들 그냥 조용히 돌아가시고, 어, 청, 신인님의 목소리가 나올 거고 영상이 나올 거니까 그걸로 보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레벨 다 주는 거야. 소리가 나와, 레벨이. 말로 얼마 줘라 뭐 해라. 그죠? 그러면 나를 영상으로만 보는 거야. 그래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은 타 종교, 기독교나 불교는 가보면 그 내 영상도 거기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와. 예수 영상 보여주나? 없어. 그냥 목사님 얼굴 보고 예배 보지. 그래 안 그래? 절에 가도 뭐 석가모니 나오나? 안 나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 어디를 가나 그 신이, 신인이 인간에게 보여주는 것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오늘 내가 왜 레벨을 많이 주는지 이해하지? 이렇게 지금 혼란할 때 우리 헌재에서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내가 좀 많이 줘놓는 거야. 혼란할 때 여러분이 난세를 극복하고 나가라고. 알았죠? 아, 그래서 내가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저거 뭐 왜 레벨을 많이 주나 이렇게 궁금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자세히 이야기해줬지? 네. 나는 가만히 있어도 축복을 받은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난관을 이겨나가야 돼. 알았죠? 내가 하나 부탁하는 것은 여다 야다 한마디 할 필요 없어. 자기 앞가름만 하고 가면 돼. 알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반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은 승리자란 말이야. 알았죠? 음.
이 백 년 탐물이, 백 년 탐물이 그 다음에 뭐요? 일조진이지. 하루아침에 티끌이란 말이야. 알았죠? 이렇게 나라가 어려울 때는, 아, 백 년 탐물, 백 년 동안 탐내가 모아놓은 게 하루아침에 티끌이다. 이런 마음을 먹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돼. 알았죠? 네. 그리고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뭐 요새 경기가 없어. 아이고 나 그냥 죽겠네. 일삼은 몸, 몸까지 망치지? 아, 이럴 때도 있어. 백 년 동안 모아놓은 게 하루아침에 불나가지고 날아가는 수도 있고 티끌일 수 있죠? 삼풍백화점 회장은 청계천에 있는 시장을, 그 무슨 시장을 가지고 있었지? 무슨 시장이야? 광장시장 주인이었지? 수조 원의 돈이 있었지? 지금 어디 계신지 알아요? 몽고에 있어. 몽고에서 봉사하고 있어. 그러면 그분이 하루아침에 몇 조나 되는 돈이 한 십조 원이나 되는 돈이 갑자기 가만히 있던 아파트가 꽝, 아주 백화점이 무너져가지고 근 오백 몇십 명 죽었죠? 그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고 그 보상 다 해주고, 그렇죠? 그냥 조용히 선교하고 몽고에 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세상한테서 떠난 거예요. 그 하루아침에 일조진이야. 우리가 쌓아 올린 거는 하루아침에 일조진이야. 그러나 내같이 지지자가 있는 이거는 하루아침에 일조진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안 돼. 불이 백 번 나고 백 번 하늘궁이 무너지고 불타도 여러분 남아있어 안 남아있어? 어. <laughs> 재밌죠? 네. 신인을 만나면 여러분이 용기가 생기고 애기 울음소리가 시골에서는 너무너무 많이 들었는데 서울에 와서 이게 뭡니까? 애기 울음소리가 사라지죠? 네. 그럼 큰일 나는 거죠. 애 우는 거는 엄마가 애를 괴롭히면 안 돼. 운다고 뭘 하지 말고 그냥 실컷 울어도 괜찮아. 미안해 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애 울음소리에 지금 어, 목말라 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실컷 운다고 시끄럽다 생각하지 마. 오늘 온 분들 레벨 또 들어가네. 가만 보니까. 레벨 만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천무 들어가라. 근데 오늘은 영상 보는 사람도 레벨 많이 줘야 되겠다. 이 영상 보는 사람들 레벨 만무 들어가라.
아, 아, 영상을 본다는 것도 대단한 거야. 그래서 오늘 봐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보다 천무가 더 들어갔어. <laughs> 아까 천무 주고 또 만무 줬잖아. 그런 것도 배 아파하면 안 돼. 음. 오늘 들어가지 그럼. 어, 그러니까 그게 또 만무가 들어가지. 오늘 축복, 명패, 건청공 하신 분 레벨 삼십 모 들어가라. 그, 그 만무 들어가는 건 오늘만 들어가는 거야. 어, 내일 보면은 삼십 무가 들어가.
이 유튜브를 한 번만 보면 한 번 들어가잖아요.
한 번 들어가는 거야. 음. 어. 근데 말하는데 박자를 지어서 맞춰주네. 저 말이 빨리 하라 소리야. 아, 나도 알아들었어요. <laughs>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삼십, 삼십 무, 오늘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비 정행 한 분, 레벨 삼십 무 들어가라. 애가 답답해서 우는 거니까 빨리 하라 소리야. 빨리 해줘야지. 오늘 한상차림 봉헌 한 분, 예물 올린 분, 아로마 꽃봉이 올린 분, 무료급 좋은 한 분, 하늘궁 봉사 레벨 십 무 올라가라. 우리가 소리를 지르니까 애가 놀래서 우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빨리 끝내라 소리지. 알았어.